안녕하세요. 빅머니의 권미란입니다. 미국이 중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 인상을 또다시 시행했지만 협상에 대한 대화 의지는 살아있는 상황입니다. 지난해 처음 관세를 인상했었던 시점으로 되돌아가 볼까요? 지난해 상황과 지금을 같은 점과 다른 점으로 비교 분석하면서 시장의 파도를 어떻게 헤쳐나갈지 의견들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해 칠월 육일에 처음 관세 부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팔월, 구월까지 관세 부과가 매달 이어졌었죠. 먼저 칠월에는 삼백사십억 달러 규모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 미국, 중국 양측 있었고요. 그리고 팔월에도 역시 백육십억 달러 규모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 똑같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구월 이십사일 이천억 달러 규모의 관세 십 퍼센트 부과를 미국 쪽에서 중국산 제품을 향해서 했었고 중국 쪽에서는 육백억 달러 규모를 오에서 십 퍼센트 관세 부과했습니다. 여기에 미국은 지난주 오월 십일 이천억 달러 규모의 중국산 제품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로 관세를 올리고 그리고 앞으로 전 중국 제품 품목인 삼천이백오십억 달러 규모까지 관세 인상을 준비하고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중국은 맞대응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다까지는 얘기를 하고 있지만 구체적인 항목에 대해서는 아직 거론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십팔 년과 지금 다른 점, 첫 번째는 관세 인상을 하고 있지만 대화의 의지가 살아있다는 점입니다. 오월 십일 영 시를 기점으로 해서 선적된 중국산 제품이 미국으로 들어오는 시점까지 삼, 사 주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데 이 삼, 사 주 동안의 시간을 놓고 현재 미국 쪽에서 중국산 제품에 대한 어떤 시점에 대해서 여유를 주고 있다는 점이죠. 다음 사진 보시겠습니다. 어, 항공기로 들어오면 중국에서 미국까지 들어오는 데는 열 시간 정도 어, 걸린다고 합니다. 하루가 채 걸리지가 않죠. 그런데 화물선으로 이동하면 이십일 일이 걸린다고 하고요. 특히 이 소비재 물품들 같은 경우는 비행기가 아니라 화물선으로 들어오는 제품들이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삼 주 안에 미중 무역 협상이 타결 쪽에 좀 더 가까워지는 입장 좁히기에 들어갈 수 있을지 주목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메리츠 종금증권은 향후 삼, 사 주 안에 미중 양국 협상이 타결로 이어지게 될지 아니면 전면적인 분쟁으로 다시 한번 확산되게 될지 앞으로 중국 정부의 보복 조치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에 따라서 이것을 가늠할 수 있는 가늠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만일 전 품목으로 대중관세 부과가 확대될 경우에 미국도 중국도 양측 모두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비용이 들 수밖에 없는 그러한 출혈전이기 때문에 어, 경제지표, 기업 실적 물론이고요. 그리고 양국의 정치적인 입지까지 모두 미국, 중국 모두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항입니다. 과연 그 구간까지 미국과 양국, 미국과 중국 쪽에서 들어가게 될지 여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시장에서는 유월 이십팔일, 이십구일 G 이십 정상회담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회담에서 미중 양국이 만날 수밖에 없겠다라는 것인데요. 이때 향후 후속 무역 협상을 진행한 이후에 이 기간 유월 말 G 이십 정상회담을 기점으로 해서 양국이 최종 합의안을 승인하게 될지 여부를 확인해 보자라는 것입니다. 아, 만일에 좀 승인할 가능성이 높겠다라는 쪽으로 의견이 모아지고 있는 쪽 어, 나오고 있는데요. 이것이 지금으로서는 최선의 시나리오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또 쉽지 않을 것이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살펴보고요. 그래도 지난해 관세 인상 돌입 때와는 또 다른 점이 있다면 바로 금융 환경이 되겠는데요. 지난해 미중 관세 우려가 본격적으로 반영됐었던 삼, 사분기 시기, 당시는 지금보다 주요국의 장기 금리 수준이 더 높았고요. 지금은 낮아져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미국의 금융 여건 지수를 보시는데요. 지난해 하반기 대비해서 여건이 개선되고 있는 측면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해 하반기까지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이 있었고요. 경기 침체 우려까지 부각이 됐었죠. 그런데 지금은 연준이 금리 인상을 멈췄습니다. 금리를 동결하고 있는 상황이고 온건한 정책 기조를 인내심을 갖고 유지하겠다는 의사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경기에 대한 바닥 확인 기대감도 글로벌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만일에 무역 분쟁으로 이러한 분위기가 악화되게 된다면 미국은 또 안정된 물가를 바탕으로 해서 금리를 인하하지 않겠느냐. 시장에서 이러한 가능성을 보고 있는 이유는 또 백악관에서 연준에게 기준금리 인하를 계속해서 촉구하고 있기 때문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장에서는 만일 위기가 오더라도 또 미국 쪽에서 금리를 인하하지 않겠느냐라는 가능성을 보고 있는 것이죠. 지난해 같은 점, 지난해와 같은 점은 바로 또 세계 경제 불안감이 이 이슈로 확산될 수 있겠다는 점입니다. 미중 무역 분쟁 우려로 장단기 금리 스프레드가 다시 한번 좁혀지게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주요국의 십 년물 금리 추이가 이렇게 낮아지고 있는 부분들이 부담이 되고 있는 겁니다. 단기 금리가 올라가고 장기 금리가 내려오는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시장에서 주목할 수 있겠다는 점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는데요. 이것은 경기 침체 우려감으로 시장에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협상에 대한 기대와 우려가, 우려가 공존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무역 협상 행보와 연동된 장기 금리의 하락세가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해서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만일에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나타나고 이것이 고착화되게 된다면 시장에서 더욱더 경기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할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미국과 중국 양국의 정상이 정치적인 생명과 또한 경기를 걸고 이렇게 무역 협상에서 벼랑 끝 전술을 펴고 있는데요. 과연 향후 삼, 사 주 안에 뉴스와 함께 시장은 어떤 변동성을 만들어낸 이후 그 결론을 맞이하게 될까요? 주목해서 볼 대목들입니다. 시장의 방향성이죠. 그리고 또 하나, 협상이 순탄할 수 없을 것이라는 이유 이것입니다. 중국이 사실 그동안 양보 일변도에서 협상을 이어오면서 결국에 막판에 기존 약속에서 후퇴하기로 한 결정이 그리 쉽지 않았을 것이라는 것이죠. 그로 인한 리스크를 그들도 충분히 감수한 어떤 결론이 아니었겠느냐라고 보는 것입니다. 류허부총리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국가의 존엄과 합의문의 형평성에 대해서 거론을 한 것인데요. 중국 입장에서는 현재 미국 쪽에서 계속해서 강요하고 있는 협상이 정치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어, 주권 침해 문제와 직결되어 있는 사안이다 이렇게 보면서 어, 이런 막판에 어, 틀기를 한 것이죠. 어, 삼성선물은 중국이 이 미국의 요구대로 구조개혁을 하느니 차라리 관세를 맞는 것이 낫겠다는 결론으로 이러한 결정을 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현재 중국이 얼마만큼의 리스크를 감내할 의향이 있는 것인지가 향후 미중 무역 갈등의 기한과 강도를 결정할 것이다. 이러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중 간의 협상이 도출되고 또 타결까지 이르더라도 이것이 최악의 상황으로 가는 건 아닌 그러한 상황이 되겠지만 또 이것이 모든 국가의 호재가 되지는 않을 것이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선물의 의견 보겠습니다. 현재 미중 무역 분쟁이 결론이 내려진다면 글로벌 교역 구조에서 큰 변화가 있을 수 있을 것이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국가별로 따라서 그 이후를 고민하고 대비하는 전략이 필요할 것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미중 무역 전쟁의 장기화와 추가 확산이 모두에게 악재인 것은 분명하지만 또 이 최악을 피하는 협상 타결이 모두에게 호재는 아닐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여러모로 생각해 봐야 되는 그러한 이슈가 무역 협상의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문제는 문제고 또 대응은 대응이겠죠. 좀 더 심플하고 도움될 수 있는 확실한 전략들 빅머니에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장 상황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죠. 김도원 아나운서입니다.